효성 해링턴 다음 주 목요일날 천에 육십오만 원에 지금 입주할 물건인데 오늘 지금 어, 퇴실하셨네요. 집을 참 깨끗이 사용하시고 어, 정리를 하시고 퇴실을 하셨는데요. 집 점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경첩 상태도 뭐 전부 다 무난하게 괜찮고요. 첩 상태, 냉장고, 냉동실, 선반 같은 것도 다 깨끗이 사용했고 배수도 잘 되고 있습니다. 인덕션 켜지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음, 음, 새빨갛게 들어오고 있죠. 그리고 냉장고 켜지고 화장실 샤워기도 한번 틀어봐야죠. 물도 잘 나오고 배수도 잘 되고 이렇게 화장실 괜찮고 괜찮고 어, 아주 깨끗이 사용하셨습니다. 또 비품도 또 이렇게 티비 리모컨, 에어컨 리모컨, 어, 룸키 두 개, 형광카드 세 개 이렇게 다 있고 티비도 네, 한번 켜보죠. 음, 티비 이게 전체 일괄 소등 콘센트 하는 걸로 꺼놔가지고 이렇게 어, 티비도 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.
하지만 이와 코치가 다시 한번 득점에 성공하면서 팔 대 오가.
예. 효성 해링턴에 천에 육십오만 원 이상적으로 잘 나가는 그런 그 오피스텔 원룸입니다. 아, 이렇게 아주 우리 여자 선생님께서 깨끗이 사용하고 예, 퇴실하셨네요. 감사합니다.